저는 지성이고 민감성인데 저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와.
일단 첫 번째 아이템은 식물나라 선쿠션입니다.
음.
이건 제가 주변에 한 10명은 입덕시켰을 정도로 진짜 제가 많이 쓰는 제품인데 이거는 선크림인데 선쿠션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네.
요새 약간 파운데이션 프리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약간 선크림 바르고 위에 파운데이션 바르고 이러면 너무 답답하고 마스크 끼니까 트러블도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선쿠션으로 아예 정착을 했는데 이거는 톤 보정도 되면서 어느 정도 잡티도 가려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음.
오.
그래서 보시면 진짜 쿠션 같은 느낌인데
한번 발라주세요. 네.
약간 이렇게 톤 보정도 어느 정도 되고 잡티도 어느 정도 다 가려줘서 저는 컨실러 안 쓰고 이렇게만 사용을 하거든요.
오! 엄청 촉촉하다. 네. 네.
만져봐도 돼요?
음.
오, 진짜 촉촉하다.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지속력도 좋고 선크림 이런 거 들고 다니면서 바르기 힘들잖아요.
네. 네. 오.
근데 이거는 쿠션으로 나와 있어서 들고 다니면서 지워진 데 덧바르기도 편하고 사용감도 좋아서 저는 진짜 N통째 사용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와.
오, 진짜 찐템이네.
이거는 진짜 추천드릴게요.
진짜 괜찮다.
이거는 얼라이브랩 센텔라 파우더인데요.
음.
이건 제가 회사 입사하기도 전부터 유튜브에서 보고 진짜로 구매를 해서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음.
이게 원래는 그냥 쓰던 스킨케어에 파우더 섞어서 쓰면 트러블 케어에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인데 제가 얼라이브랩 다니면서 얼라이브랩 직원으로서 진짜 꿀팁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 음. 어, 궁금하다.
오.
<laughs> 제가 피부 타입이 지성이고 민감한 편인데 기름진 부위에 파우더를 꼭 해줘야 되잖아요,
<laughs>
음.
지성이면은. 근데 제가 진짜 민감해서 파우더를 잘못 쓰면 모공이 막혀서 트러블이 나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모공 안 막히는 입자 고운 파우더를 찾고 있는데 이 제품이 입자가 진짜 곱거든요.
<laughs> 다
너무 많이 쓰신 거 아니에요?
안 나와.
써버렸어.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아침에 화장할 때 이렇게 손에 덜어놓고 이런 파우더 퍼프 있잖아요.
진짜 곱다. 네. 네.
아, 맞아요.
네.
이런 거를 드럭스토어 같은 데 가면 파는데 이런 걸 하나 가지고 손바닥에 덜어놓고 이렇게 묻혀요.
아.
어머.
그 다음에 기름진 부위, 이마나 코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발라주거든요.
어, 괜찮다.
괜찮다.
노세범 파우더처럼 사용을 해주는데
네.
어, 헉, 부드러워.
진짜 곱고 기름도 잘 잡아주고
진짜 와요.
음.
제일 중요한 건 트러블이 안 나요.
아, 그럼,
아,
아, 다 갖췄네.
그래서 저는 오전에 화장할 때 해주고 오후에 한 3시쯤 되면 기름 올라오잖아요.
맞아.
어,
그때 이렇게 발라줍니다.
음.
신기하다. 너무?
파우더를 쓰는 건 몰랐어요.
그니까요. 저 약간
이건 지성만 알 수
어.
기초에만, 아, 그래서.
있는 꿀팁, 건성은 알 수 없는 꿀팁입니다.
<laughs> 저도 몰랐어요.
그리고 요새는 회사에서도 마스크 쓰고 일하니까 오후쯤에 트러블 난 데에다가 얘를 면봉으로 찍어서 발라주고 일을 하면은 티도 안 나고 트러블 케어도 돼서 좋거든요.
음.
음, 어,
그것도 굉장히 강추합니다. 그리고 제가 요새 운동을 다니는데 운동 가기 전에 세수를 하면은 이미 마스크를 쓰고 회사를 갔다 온 상태여서 울긋불긋 피부가 올라와 있어요.
아,
음.
그럴 때 이런 파우더를 엄청 많이
<laughs> 너무 많은데.
<laughs>
하고 진짜 크림이랑 딱 1대1 정도?
저희 회사 샘플이네요.
네.
<laughs>
<laughs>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1대1 정도로 진짜 꾸덕꾸덕하게 섞어서
아, 근데 저도 이렇게 사용해요.
음.
되게 꾸덕하게 해서 트러블 위에 올려놓으면 그 딱 다음날 가라앉은 게 딱 보이거든요.
맞아요.
음.
효과가 진짜 좋아요.
음.
이렇게 해서 마스크 안에 운동할 때 콕콕 발라주고 가면은 마스크 쓰고 운동하면 습기 차가지고 더 트러블 올라오는 거 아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이걸 발라주고 가면은 진정도 되고 운동 갔다 왔을 때도 피부가 진정이 돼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음, 딱 정석 방법.
이것도 진짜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네, 이게 딱 정석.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이 메이크업 관련 제품인데 이거는 로라메르시의 진저 제품이에요.
음.
음,
이게 진짜 유명한 제품인데 살 생각은 별로 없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오마이걸을 진짜 좋아하는데 거기에
아,
<laughs>
오마이걸 아린 씨가 이 섀도우를 바르고 화보를 찍은 게 있어요.
아오, 어, <laughs>
여기 사진 하나 띄워주세요. 그걸 봤는데 너무 예뻐서 이거를 꼭 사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음, 뿜뿜이 맞네.
아, 이거는 사야 됩니다.
<laughs>
약간 이런 색상인데 많이 써서 이게 벌써 닳았거든요.
와, 색 이쁘다.
네, 구멍 뚫렸는데요?
약간 장미? 로즈빛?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간 분위기 있는 색깔? 이거 하나만 발라도 딱 분위기 있거든요.
오,
사용해봐도 돼요?
네.
좀 피부톤이
저도
자연스럽다.
이게 진짜 고와요.
그러면 약간 한번,
그리고 약간 이런 느낌?
오, 이쁘다.
오.
그리고 얘가 섀도우로 하나만 발라도 분위기 있고 예쁜데 블러셔로 발라도 진짜 예쁘거든요.
음,
아, 블러셔도 쓰면 진짜
음,
응.
예쁘겠다.
리얼 히펜인데? 완전 히펜.
응. 입자도 곱고 이게 아주 예쁩니다.
네.
오, 이쁘다.
음,
그래서 왜 유명한지 알겠는 유명템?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속쌍꺼풀, 저가 속쌍꺼풀인데 이런 거 발라주면은 분위기 있고 아주 예쁩니다.
음,
오늘도 발랐나요?
오늘은 안 발랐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두 가지는 제가 애교살 만들 때 사용하는 제품인데 일단 이 컬러그램 제품은 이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데
네.
음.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어,
오, 이쁘다.
보이시나요?
이뻐. 진짜 이쁘다.
음.
이게
오, 약간 은은하게 올라가는데요?
네. 근데 밀착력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은은한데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절대 안 지워지고 번지지도 않고
음.
어,
이거 제가 노란색이랑 핑크색
음,
아,
샀는데 핑크랑 노란색 중에는 이 색이 좀 존재감 있게 애교살 만들고 싶을 때
음. 아,
음.
사용하면 좋아서 이거를 일단 1차 베이스로 바르고 그 다음에 바르는 게 이 제품인데
네. 이쁘다.
음.
이건 이니스프리 제품이에요.
어, 뭐야, 진짜 예쁘다. 반짝이 좋아하잖아.
<laughs>
<laughs>
펄 너무 예쁩니다. 이거.
이건 약간 이런 느낌?
뭐야, 우와.
어,
잘 보이나요?
네.
이쁘다.
그래서 색깔 반짝이가 진짜 여러 개 섞여 있는데
음.
미쳤나 봐.
존재감도 진짜 뿜뿜하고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진짜 예쁘다.
얘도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 약간 펄 잘못 쓰면은 다 날려가지고 볼에 떨어져 있고 막 이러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이거는 지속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아서 이게 아마 한정으로 처음에 나온 제품이거든요.
음,
음.
음, 음,
근데 사람들이 너무 예쁘다고 그냥 내달라 해서 나온 제품인데 이건 진짜 이게 3호인데 이거는 저는 계속 떨어지면 계속 살 정도로 진짜 추천하는
내달라. <laughs>
음.
아이템입니다.
사실 이 아이템은 저도 영업당해가지고. <laughs>
이게 진짜 저렴해요. 세일할 때 사면 더 저렴하고 이거 두 개는 진짜 애교살 그릴 때
음.
아, 맞아.
강추.
진짜 강추합니다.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거 두 가지는 블러셔 아이템인데 일단 이거는 어퓨 제품이거든요.
음.
<laughs> 이거 진짜.
근데 이거는
아, 무시.
<laughs> 버려야 될 정도로 너무 많이 썼는데 이거는 PK07번?
<laughs>
이게 진짜 흰기 많이 도는 핑크 색상이에요.
음.
네.
그래서 얘를 해보면
흰기 많이 돌면, 오,
이런 진짜 피부톤 밝아지는 색상?
네.
근데 얘가 입자도 진짜 곱고
진짜
저 시계 풀었어요.
이걸 해보려고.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오, 하얘진다.
사실 쿨 톤에 약간 더 가까운 색깔일 것 같긴 한데 저는
네.
예쁘다.
주로 이거를 다른 블러셔 바를 때 베이스로 많이 바르거든요.
음, 음,
음.
베이스로 바르고 위에 뭘 올려도 약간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
네,
음.
그리고 얘를 단독으로 바르면 진짜 약간 여리여리한 연한 핑크?
네. 음.
그런
음.
네, 발색력이 너무 좋은데요?
느낌이 나서 이거 좋아요.
약간 피부톤을 환하게 해주는?
네. 되게 괜찮다.
이만큼 썼습니다.
진짜 이거 진짜
찐이네.
이거 진짜 인생템입니다.
꿀팁이다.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제일 최근에 산 블러셔인데 이거는 제가 유튜브를 보고 샀어요.
음. 아, 유튜버.
유튜브 보고 많이 사거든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색감이 너무 예뻐서 산 건데 이것도 완전 데이지크 제품인데
네.
완전 코랄이다.
완전 코랄 오렌지?
어, 음, 음.
오렌지에 진짜 가까워요. 약간 귤 색상?
음.
그래서 이런 색상이에요.
어,
어, 되게 자연스럽다.
색감 진짜 잘 뽑는다.
음,
약간 그 위에 바르는 거죠.
이 위에 발라도 아주 예쁩니다.
어머, 너무 잘
이뻐.
진짜 약간 생기 있는 느낌?
어울리는데요? 어머, 진짜.
입자도 곱고 뭉치지도 않아서 제가 브라운 톤 섀도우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음.
네.
그거랑 이 색깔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음.
그래서 이거 두 가지 블러셔로 추천드립니다.
음, 너무 좋다.
데이지크가 색을 또 잘 뽑네.
색감을 약간 잘 뽑아요.
<laughs> 다들 하나씩은 갖고 있네요, 데이지크를.
데이지크 하나쯤 있어야 돼.
무조건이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인데 일단 이것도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이에요.
음,
롬앤 제품인데
음.
예쁘다.
겨울에 입술 각질 많이 뜨잖아요. 그래서 촉촉한 아이템으로 찾은 건데 이게 1호 인코랄 컬러거든요.
아, 맞아.
오, 색깔 이쁘다.
선생님 뭐예요?
진짜 딱 코랄 색깔.
진짜 너무 예쁜데?
음.
그래서 약간 이 색깔이 제가 살면서 발라본 틴트 중에 제일 저랑 찰떡이에요.
아,
음,
그래서 요새 많이 바르는데 이게 촉촉해서 지속력이 좀 떨어질 것 같잖아요.
네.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음.
어,
지속력도 굉장히 좋고 추천합니다.
음,
음.
인코랄 색상 웜 톤이면은 추천합니다. 이 촉촉한 그런 것 같아요.
봄 웜톤이에요? 어, <laughs>
<laughs> 예상.
예상 봄 웜톤.
그리고 이거는 헤라 제품인데 제가 각질이 많아가지고 입술에 매트한 걸 잘 못 바르는데 얘는 매트거든요.
네.
근데 이름이 매트인데 약간 그렇게 매트는 또 아닌 느낌?
음. 음.
얘가 바르면 약간
어, 되게 진하다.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우와, 이쁘다.
어, 근데 진짜 이게 매트한 그 질감이 아닌데요?
네, 그죠?
약간 다운 레드?
네.
네.
음.
이것도 진짜 웜 톤 찰떡.
헉, 이거 진짜 웜 톤
네,
약간 토마토 색깔 같기도
색깔이다. 네.
맞아요. 이거 이름이 사워
하고.
아,
토마토입니다.
어머.
샤워 토마토? 사워 토마토?
이름 잘 지었네.
어, 잘했네.
<laughs> 예, 딱 토마토 색깔.
어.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매트하지도 않고 지속력도 좋고 이래서 데일리로 많이 바르는 색깔?
음.
음,
혜민 씨 화장대 항상 올라와 있지 않아요?
아, 맞아요. 제 컴퓨터 앞에 이거 두 개 항상 두고 맨날 바릅니다.
<laughs> 어.
이거 두 개는 립 추천템, 웜 톤 립 추천템.
음.
어.
네.
와!